황소와 당나귀. 이준연. 황소와 당나귀는 동인의 집에서 함께 살았어요.
힝, 힝! 뭐니 뭐니 해도 짐을 끌고 다니는 데는 내가 최고야.
우무, 우무. 뭐니 뭐니 해도 밭을 가는 데는 내가 최고야.
치, 밭갈이도 일인가? 무거운 짐을 끌고 가는 게 일이지.
새벽에 나갔다가 밤늦게 돌아온 황소와 당나귀는 힘자랑으로 입씨름을 하고 있었어요.
당나귀야, 무슨 소리를 그렇게 하느냐? 나는 달구지도 끌 수 있지만 너는 쟁기질은 못하잖아. 어디서 까부냐?
뭐라고? 지금 말 다 했냐?
황소와 당나귀는 서로들 잘났다고 뽐내었어요.
힝, 힝. 오늘은 그만하자.
당나귀는 할 말이 없었어요. 황소의 말대로 당나귀는 쟁기질을 할 수 없었어요.
옳지. 황소가 달구지를 끌 줄 안다고 했겠다.
당나귀는 속으로 희죽희죽 웃었어요.
힝, 힝. 아이쿠. 머리, 다리, 어깨, 허리, 어, 배야.
당나귀는 갑자기 울면서 아픈 시늉을 했어요.
당나귀야, 어디가 아프냐?
황소는 어리둥절했어요.
힝, 사바사바 쉬쉬, 힝.
그게 무슨 말이냐? 통 못 알아듣겠다.
황소는 아픈 당나귀가 안타까웠어요.
그것도 모르냐? 온몸이 쑤시고 아프단 말이야.
황소는 당나귀가 못마땅했지만 마음을 좋게 쓰기로 했어요.
사바 사바 쉬쉬. 아프면 너는 내일 쉬어라. 내가 대신 달구지를 끌 테니까.
황소는 당나귀가 꾀병을 부리는 줄도 모르고 걱정했어요.
헤헤헤헤, 혼 좀 나봐라. 히히힝.
당나귀는 속으로 쿡쿡 웃었어요. 날이 밝았어요.
허허, 야단났네. 오늘 실어낼 볏섬이 많은데 당나귀가 꼼짝도 않는구나. 황소야, 오늘은 네가 가자.
당나귀는 못 들은 척하면서 눈을 꼭 감고 있었어요.
황소야, 콩이다 콩. 콩 너 다 먹어라. 당나귀는 집에서 쉴 테니 당나귀 밥까지 네가 다 먹고 힘을 내다오.
동이 아버지는 당나귀가 제일 좋아하는 콩을 황소에게 주었어요.
아이쿠, 맛있는 콩을 모두 황소한테 주다니. 하, 내가 죽을 깨를 냈구나. 힝.
당나귀는 꼬르륵거리는 배를 움켜잡고 찔찔 울었어요.